얼마 전에 아침 루틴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호응을 해주셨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근데요, 사실은 저는 아침 루틴을 정말 중시하긴 하지만 저녁 루틴이 훨씬 더 값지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다만 저녁 루틴은요, 일정 등등에 의해서 못 지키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토요일, 일요일은 꼭 지키고요. 평일에도 이틀 이상은 지키려고 노력을 한답니다. 그런 게 저녁 루틴이에요. 여러분들도 일주일에 닷새는 지키는 저녁 루틴을 내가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나다운 인생을 스스로를 잘 위안하고 돌보면서 살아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저녁 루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침 루틴이 정말 중요하죠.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하고요. 하루 전체를 아침에 중심을 잡아놓으면 그 중심을 하루 종일 잃지 않고 우리가 일상을 보낼 수 있으니까 아침 루틴만큼 우리의 성장과 우리의 꽉 찬 하루를 만들어가는데 중요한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저녁 루틴을 더 중시하는 사람이에요. 다만 저녁 루틴은 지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녁에 일정들이 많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예상하지 못한 일정들이 생기기 마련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본래는 예를 들어서 뭐 아홉 시에는 뭐라고, 열 시에는 뭐라고, 열한 시에는 뭐라고 이렇게 루틴을 정해놔도 그것을 지키지 못하니까 이거는 루틴이 안 돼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권하는 것은요, 일주일에 나흘 하면 루틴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지키지 못해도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다만 그 다음날 조금 신경을 써서 약속을 일찍 끝낸다든지 일을 일찍 끝낸다든지 이렇게 해서 아홉 시부터 루틴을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토요일, 일요일 날은 더 하기가 수월해요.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이틀, 평일에 이틀 이렇게 하셔도 좋고, 토요일, 일요일 중에 하루, 평일에 사흘 이렇게 하면 나흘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일주일에 나흘 하시면 루틴을 잘 유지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루틴을 너무 강박적으로 생각하시지 말기를 권합니다. 조금 여유를 두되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속하는 것이 값어치 있는 루틴이다. 이 얘기를 오늘 먼저 전제해 놓고 저녁 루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녁 루틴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강점은요, 자기를 대면한다는 거예요. 자기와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 그것도 조금 여유 있게. 얘가 저녁 루틴이 갖고 있는 강점입니다. 이거 하나 머리에 넣어 놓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녁 루틴은 지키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요, 그 루틴이 자기에게 정말 매력적이도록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 루틴은 그냥 지키면 돼요. 근데 저녁 루틴은 매력적이라서 자기가 하고 싶어져야 돼요. 자, 요 두 가지를 체크해 놓은 상태에서 저녁 루틴에 대해서 구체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죠.
아침 루틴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때도 똑같은 논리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루틴 만들기 위해서는요, 그 시간대가 갖고 있는 성격을 이해하는 게 선행돼야 됩니다. 그래야 정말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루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성격을 중시하는 거예요. 저녁의 성격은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나는 고요입니다. 자연 모두가 어두움과 함께 고요한 상태, 이게 밤이 갖고 있는 핵심적인 속성이잖아요. 근데 이 고요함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식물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식물의 사유라는 걸 되게 중시하는 사람이라는 거 여러분 몇 번 들으셨을 겁니다. 그 고요함은 정적인데요, 식물들은 그때 호흡을 하고 정적이면서도 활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요. 저는 고요함이 그런 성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속성은 정리예요. 하루를 우리가 쭉 보냈기 때문에 그것을 정리하는 시간, 이런 성격을 당연히 갖죠. 세 번째 성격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숙면을 포함해서 우리의 휴식의 시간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녁 루틴을 만들 때는 이 고요함의 성격, 정리의 성격, 휴식의 성격, 이 세 가지를 염두에 두면서 우리에게 맞는 루틴을 설계하면 오케이라는 것이죠. 자, 앞에 제가 매력적이어야 저녁 루틴을 지킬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가 매력적이세요? 고요가 매력적이세요? 휴식이 매력적이세요? 정리가 매력적이세요? 이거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답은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어느 쪽에 더 매력을 느끼는지는 생각해가면서 루틴을 설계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저랑 오늘 쭉 얘기하시고 루틴의 리스트를 만들어서 요거 요거를 해야지 하고 선택하실 때는 뭐가 나에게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가, 얘를 먼저 생각하시기를 저녁 루틴 만들 때는 꼭 고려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자, 고요의 성격과 관련된 루틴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저는 고요하면 리듬이 너무 빠르지 않고 너무 시끄럽거나 격정적이지 않은 그런 음악을 떠올려요. 제가 음악을 워낙 좋아해서 그렇기도 합니다. 그 고요함에 그런 음악이 한 반 정도 또는 삼분의 일 정도 채워지고 나머지 반이나 삼분의 이가 내가 무엇인가를 하거나 생각할 수 있다면 이 고요에 맞는 정말 멋진 루틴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의 상상을 한다는 것이죠. 당연히 고요에 가장 어울리는 루틴은 명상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음악과 명상을 결합하실 수도 있고요. 따로 뗄 수도 있겠죠. 저처럼 공부하고 책 읽고 하는 게 일상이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는 독서도 고요에 참 어울리는 행동이에요.
조용한 공간에 혼자 앉아서 책을 볼 때 책장을 넘기는 소리가 꽤 귀에 또렷하게 들리는 그런 분위기에서의 독서. 이런 저녁 루틴을 하면요, 편안함, 행복감, 충만함이 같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고요함의 속성과 관련된 루틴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것은요, 느림의 미학이에요. 속도를 무엇이든 빨리 하면 안 됩니다. 이 저녁에 하는 루틴은 속도를 천천히 하는 그런 미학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두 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책 읽는 속도가 엄청 빠르다고 제가 자랑을 했지 않습니까? 정말 의도적으로 느릿느릿 책을 읽습니다. 이게 저녁 루틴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행하실 때 꼭 주의하실 지점이에요. 자, 두 번째, 정리와 관련된 루틴. 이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금방 떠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대표적인 게 일기 아닙니까? 일기를 통해서 자기 하루를 정리하죠. 저처럼 기록형 인간을 중시하는 사람은 하루에 다 하지 못한 남은 기록들을 밤 시간에 기록을 하면서 하루를 정리하겠죠. 또 기록해 놓은 것을 좀 떠들셔 보면서 하루를 정리하기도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되돌아보기, 성찰 이런 방법이 있어요. 생각을 통해서 하루를 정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 이런 여러 가지 예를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각하셔서 아이템을 한번 메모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정리의 성격의 루틴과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할 지점은, 이 정리는 효율성을 위해서 정리하는 게 아니에요. 긍정과 자기 돌봄의 미학이랄까요? 이것을 꼭 생각하면서 정리와 관련된 루틴을 떠올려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 번째가 이제 휴식이에요. 휴식은 정신적 휴식과 육체적 휴식이 있다. 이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보통 육체적 휴식만 자꾸 생각하시는데 저녁 루틴에서 중요한 것은 정신적 휴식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욕조에다가 물을 받아놓고 한 십 분 정도 가만히 누워 있어요. 사실 몸을 꼭 닦지 않아도 됩니다. 욕조에만 들어갔다가 나와도 충분히 간단한 수준의 샤워 효과는 가질 수 있거든요. 또 일 인용 소파에 털썩 기대서 누운 듯 앉은 듯한 자세로 멍을 때리는 시간을 갖는 거, 이런 것도 정신적 쉼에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저는 이 눈이 조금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눈 마사지 하는 걸 저 되게 중시하거든요. 그리고 눈 마사지를 하면은 기분이 굉장히 상쾌해지더라고요. 이런 것도 대표적인 휴식의 저녁 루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나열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 쭉 나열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선택한 저녁 루틴의 베스트 쓰리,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제가 추천하는 것이니까 참고로 하셔서 어 그거 좋겠는데? 나한테 이게 매력적일 것 같아. 그러면 제가 제안한 세 가지 중 몇 가지를 선택해서 루틴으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는요, 아홉 시쯤 됐을 때 저는 이럴 때 기타 독주를 많이 틀어놔요. 그러니까 고요하고 느린 음악, 기타 독주 중에요, 너무 격정적이지 않은 그런 기타 독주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음악을 평소에 골라놨다가 이런 음악을 틀어놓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동시에 여행과 관련된 책을 많이 봐요. 마치 순간이동을 해서 그곳에서 내가 여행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자연의 푸근함, 인간 공동체가 주는 따뜻함, 이런 것들을 여행기 등을 읽으면서 느끼는 거죠. 보통의 여행의 기술 같은 책은 거기다가 인문학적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거든요. 요 아홉 시에 제가 시간이 났을 때 하는 저녁 루틴은 마음으로 여행을 하는 것이라서 저에게 정신적 쉼의 역할을 충분히 해줍니다. 자, 열 시쯤 됐을 때는 저는 일 인용 소파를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에요. 집에 아무리 공간이 좁아도 내가 혼자 앉아 있을 수 있는 소파, 이거는 너무너무 저한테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열 시쯤 되면 일 인용 소파에 이렇게 앉아서 눈 마사지기를 눈에 걸쳐 놓고 저의 하루를 쭉 돌아보는 이런 시간을 가져요. 제가 저를 돌아봤을 때는요, 혼잣말로 그래 괜찮아? 잘했어, 이 두 가지 말을 자주 한답니다. 뭔가 좀 힘든 거, 뭔가 좀 남이 미워진 거, 뭐 이런 어려운 감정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괜찮아, 오늘은 그 정도로 마무리해도 괜찮아, 다음엔 더 좋아질 거야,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또 그냥 보통으로 뭔가를 처리를 했어요. 그래도 잘했어, 너 정말 오늘 수고하고 잘했어. 하루를 돌아보면서 속말로 저 자신에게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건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걸잖아요. 눈 마사지를 하면서요. 그러면 제 마음속에서 저에게 다시 또 말을 걸어와요. 이게 자기를 대면하는 것이고 자기 자신과의 대화가 점점 익숙해지는 과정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일기 쓰기인데 여러분들도 다 하시죠. 그런데 저는 자기 돌봄 일기 쓰기라고 얘를 칭해요. 그러니까 어떤 무엇인가를 했어. 이것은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자주 쓸 때는 두 번, 어떨 때는 두 주에 한 번 정도 쓸 때도 있어요. 꼭 얘를 일기로 기록해 놔야 된다고 생각할 때, 요거는 사실 기록이라는 형태로 노트북에다가 제가 쳐넣습니다. 그런데 자기 돌봄 일기 있잖아요. 얘는 손글씨를 제가 써요. 천천히 정성스럽게. 말하자면 나의 감정에 대해서 하루를 회고하면서 쓰는 거예요. 감정이 나빴던 것도 쓰고 감정이 좋았던 것도 씁니다. 그리고 그 감정들에 대해서 제가 저 자신을 위로합니다. 이것은 제 경험에 의하면 정신적 쉼에는 정말 탁월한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한 열한 시 반 정도, 엄청 바쁘지 않은 날은 그 정도 시간에 자기 돌봄 일기를 쓰고 잠을 청하는 것이죠. 어떠세요? 이 베스트 쓰리 저녁 루틴. 여러분들도요, 세 가지 다도 좋고 두 개도 좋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한 개도 좋고, 제가 추천하는 루틴을 저녁에 한번 붙여보시면 쉼과 자기 돌봄이 있는 그런 저녁 시간을 매일매일 맞이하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요 저녁 루틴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갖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도 댓글로 제안들 좀 해주시고요. 이 지혜 나눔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자꾸 돌아볼 수 있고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인간형으로 성장해 갈 수 있는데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